지.
네, 얼굴 형태를 잡아주는 수술에는 안면 윤곽 수술과 악교정 수술로 나뉩니다. 안면 윤곽 수술은 말 그대로 윤곽 라인을 잡는 수술로 사각턱 축소하고 광대 축소, 그 다음에 턱끝을 수술하는 V라인 수술, 이렇게 나뉠 수 있고요. 악교정 수술은 어, 치아가 맞물리는 교합면이 움직이는 수술로 보통 흔하게 주걱턱 수술하고 요즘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양악 수술이 있습니다. 광대 축소 수술은 주로 광대가 클 경우에 광대의 이 부드러운 라인을 위해서 수술하게 되고요. 사각턱 수술은 이 흔히 말씀드리는 그 사각턱, 턱이 사각인 모양인 경우에 라인을 부드럽게 잡게 하기 위해서 수술합니다. 그리고 턱끝 수술은 그 사각턱 라인에 맞춰서 턱끝 부분까지 만지는 수술이고, 그 다음에 양악 수술은 이제 돌출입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얼굴이 좀 긴 경우에 적용되는 수술입니다.
현재 성형 트렌드는 한 부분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윤곽을 잡아주는 것이 대세라는데, V라인 다음으로 많은 상담을 받는 것이 광대뼈 모양 잡기. 광대뼈 도대체 어떻길래 인상과 관계 있는 걸까?
와, 아니 그냥 보기에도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분이 지금 상담을 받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떤 고민 때문에 이렇게 상담 받으시는 거예요?
광대뼈 때문에 지금 상담받게 됐어요.
아, 아니 그러면 이제 수술을 결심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큰 결심을 하시게 되셨는지.
어릴 적부터 얼굴이 좀 여기 광대가 튀어나온 것 같아서 특히 사춘기 시절에는 외모에 대해서 많이 민감하잖아요.
컴플렉스 극복이 아름다움보다는 우선시돼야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어때요? 요즘에 이렇게 광대뼈 때문에 고민이 있어서 찾아오는 환자분들이 많은가요?
광대뼈 같은 경우는 동양인의 특징적인 모습이긴 하지만 이게 심하게 튀어나온 경우 인상이 강해 보인다거나 나이가 들어 보인다거나 해서 요즘 수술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런 광대뼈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어떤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광대뼈가 작아지게 되면 좀 강한 인상이 부드러워져 보이고, 특히 이 부분으로 컴플렉스를 가지셨던 분들은 좀 더 자신감 있게 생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넓어졌던 얼굴이 좁아지고 또 어려 보이는 장점도 있습니다.
동안 광대뼈를 갖고 싶으나 조금 두려운 건 사실. 최근엔 티는 안 나고 좀 더 안전한 시크릿한 성형법이 나왔다고.
밖으로 절개 라인이 보이지 않고 그래서 흉터가 없습니다. 또한 어, 저희 병원은 특수하게 녹는 고정장치를 사용해서 엑스, 수술 후에 엑스레이 촬영이 되지 않아서 또한 비밀스러운 그런 수술입니다.
좀 더 설명하자면 입안을 절개하기 때문에 겉에 보이는 자국이 없다는 거. 제일 중요한 사실은 광대를 잘라내는 수술이 아니라는 것. 또 예전부터 소아형 뼈 수술에 사용했던 녹는 고정장치로 시크릿하게 고정한다는 점이야.
아, 선생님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막 수술을 끝마치고 나오신 것 같은데 어떤 수술하신 거예요?
아, 지금 광대 축소 수술을 하고 나왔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고민 때문에 수술을 결심하게 되신 거예요?
아, 이분은 남자분이신데 평상시에 좀 광대가 많이 크셔서 취업 문제로 고민하시다가 이번에 수술 받으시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중요한 게 회복 기간일 것 같은데요. 회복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예, 보통 급성 붓기라고 얼굴이 많이 좀 붓는 기간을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생각하고요. 한 한 달 정도면 붓기는 많이 빠집니다. 그리고 삼 개월 정도 지나면 뼈가 다 굳고 최종 라인이 나오는 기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수술 후 환자분들은 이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윤곽 수술 후에 보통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부분이 붓기인데요. 뭐 얼음찜질을 열심히 하거나 그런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붓기를 빨리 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수술 후 관리는 에스테틱 프로그램으로 더 빠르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데 이 프로그램은 림프 관리와 멍자국을 없애주는 관리에 집중돼 있어. 특히 림프를 자극하면 붓기와 독소, 노폐물 배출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최근에 이런 안면 윤곽 수술이 많이 발달되고 또 많이 알려지면서 좀 무분별하게 수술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과 또 정확한 수술을 위해서 꼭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서 수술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상이 바뀌면 인생도 바뀐다. 그래서 예쁘다 소문난 스타들도 자신의 좋은 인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아니겠어? 컴플렉스를 이기고 좀 더 당당하게 걷는 것. 아름다운 페이스 라인을 위하여 컴플렉스를 이겨내고 자신감을 충전시켜보자.